항셍 지켜보면서 항셍 진입자리 나오면 바로 진입자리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항셍, 예, 시가선 지금 밑에서 매도전이죠. 지금 하방 패, 하방의 그림이 나오고 있고 지금 눌림 맞죠? 눌림 이후 나오는 매도 신호. 자, 공격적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도 신호 바로 저희 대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항셍. 매도 신호 떴죠? 네, 어, 아직은 확정되진 않았죠. 확정됐죠? 네, 이칠육육사, 이칠육육사 매도대기. 이칠육육사 매도대기 항셍. 어, 계약 체결됐죠? 손절 라인 삼십 틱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어, 항셍, 네, 이칠육육사 매도대기 됐고 계약 체결돼서 지금 대응 중에 있습니다. 예, 손절 라인 삼십 틱 잡으시고, 예, 손절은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어, 지금 어쨌거나 저희가 진입하고 나서 바로 눌림이 왔죠. 어, 눌림이 오긴 했지만, 네, 응봉 확정이 됐고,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네, 봐야 될 거는 당일 저점 갱신되어지는 모습 나오면서 하방 패턴 다시 이어져야겠죠. 네, 항셍. 음, 계속 대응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저희가 진입하고 나서, 네, 쭉 빠지면서 하방 패턴 그림이 나오기보단 바로 눌림이 오면서 지금 약간 패턴이, 어, 패턴의 어떤 모멘텀이 지금, 네, 약간 정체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흠흠, 네. 그러면서 바로 눌림이 지금 와주면서 좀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니죠, 지금. 네. 지금 이십 일 지금 저항선 부근에서 지금, 예. 계속 지금, 네, 그 부근에 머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어쨌거나 저희 눌림 이후 하방 패턴 그림이 잘 나와주기를 바라야겠죠. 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방향성에 맞는 저희, 저희 원칙이 있잖아요. 네, 기준시가 위냐 아래냐, 그 다음에 존의 색깔 여부, 그리고 상방 패턴이냐 하방 패턴이냐를 가지고 진입 여부를 갖다가 저희는 고려하게 되겠죠. 그리고 사, 어, 매수 신호이고 저희가 방향성이 상방일 때, 어, 매수 신호에 대응만 하죠. 그리고 저희가 시가선 밑에 하방 패턴일 때에는 매도 신호만 대응을 하죠. 네. 하지만 그, 그, 이제 그렇게 해서 가져가게 됐을 때 보통 그 패턴이 계속 유지가 되게 되면은 저희는 뭐예요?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어, 이게 모든 게 다 저희의 원칙대로 다 움직여 있느냐? 그러지는 않아요. 원칙대로 다 움직이는 거였으면 저희는, 네, 어느 누가 회사 다니고 장사하고 그러겠어요. 다 선물하죠. 백 퍼센트 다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가 방향성에 맞는 진입자리를 잘 골-, 선별해서 들어갔다라고 해, 해도 패턴 깨지게 되면은 리스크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손, 잡는 게 손절 라인인 거죠. 네, 지금 그러는 사이에 빠르게 지금, 네, 어, 하방 패턴 그림 나오면서 당일 고점 갱신되어지는 모습, 당일 저점 갱신되어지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선 지금 육사, 오사, 네, 사사, 네. 이제 단청 완료됐죠. 단청 완료됐고, 네, 어, 지금 추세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세 대응은 오십 틱 이상부터는 자율청산이고, 저희가 손절 라인 삼십 틱 잡았죠. 삼십 틱을 갖다가 이십 틱 위로, 즉 뭐냐면은 저희가 진입가로부터 열 틱 밑으로, 네, 손절 라인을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칠육육사니까 이칠육칠사로 손절 라인 변경하겠습니다. 네, 계속 쭉쭉 빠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지금, 네, 좋은 지금 하방 패턴 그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 지금 이 추세로 계속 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저희가 추세 오십 틱까지 내려갈 수 있죠. 네, 추세 오십 틱 이상부터는 자율청산이고, 손절 라인은 지금 이십 틱 위로 잡아가지고 지금, 예, 진입가로부터 열 틱 밑으로 지금 손절 라인 조정했죠. 네, 지금 추세까지 완료됐죠. 네, 추세까지 완료되면서 지금 쭉 내려가고 있네요. 혹시, 네, 여기서 바로 자율적으로 알아서 청산하셔도 되고, 혹시라도 계속 추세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손절을 손절과 본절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과 본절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진입했던 자리를 뜻하죠. 네, 손절과 본절까지 이동하면서 추세 대응하실 분들은 계속 대응하시도록 하고, 만약에 추세를 갖다가, 어, 추세가 깨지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계속 당일 저점 갱신되면서 하방 패턴의 그림은 나오고 있지만 이십 일 이 지, 이 저항선이 있거든요. 이 이십 일 저항선 뚫고 올라가게 됐을 때 바로 그냥 청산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계속, 네, 어, 당일 저점 갱신되면서 계속 하방 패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우리 오늘 제대로 추세 가져가네요. 어, 지금 저희 진입 라인이 이칠육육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칠오육구, 오육구, 오육구. 네, 지금 거의 백 틱 가까이 빠졌네요. 아, 오늘 엄청나게 큰 이윤을, 이익을 실현해 가시는, 네, 우리 회원님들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되게 뿌듯합니다. 지금 혹시 계속 추세 대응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네. 아, 송민섭님, 네, 그 박진성님.
아, 네. 아, 두 계약 진입하셔서 한 계약은 지금 단청하셨고, 단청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계약은 지금 추세 가져가고 계시고, 예, 김길중님. 아, 김길중님 지금, 예, 추세 오십 틱 이상 들어가면서 지금, 예, 바로 손절하셨네요. 네, 추세, 그리고 단청 축하드립니다. 세 계약 들어가셨나요? 어, 세 계약 들어가셨구나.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계속 추세 보시는 분들은, 어, 분명합니다. 어, 이십 일, 이십, 이십 일 이 저항 라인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됐을 때 바로 청산하는 것을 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좀 더 길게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만약에 눌림 크게 오다, 오, 오더라도 지금 저희가 손절과 본절로, 예, 저희가 진입자리로 지금 손절가를 갖다가 지금 옮겨놨기 때문에 그냥 쭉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나 그냥 크게 먹을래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 눌림 좀 크게 오더라도, 어, 청산하지 마시고 손절과 본절로 해서 그냥, 예, 원금 보전만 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항셍에서, 네, 저희 아주 좋은 수익 가져다 주는 모습 보여주네요.